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는 수많은 가수가 존재하지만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삶의 깊이와 다양한 배경을 음악으로 풀어낼 줄 아는 이는 드물다. 손태진은 그런 점에서 매우 특별한 존재다. 그는 성악과 트로트, 클래식과 팝, 무대와 일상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며 음악의 경계를 허문다. 그를 알면 알수록 한 사람의 인생이 음악으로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지를 체감하게 된다. 1988년 10월 20일 서울에서 태어난 손태진은 평범한 한국 가정의 아이처럼 보였지만 그의 인생은 시작부터 특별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한다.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족과 함께 싱가포르로 이주하면서 그는 본격적인 글로벌 성장기를 겪게 된다. 약 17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싱가포르에서 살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든 학업을 그곳에서 마쳤다. 이러한 해외 생활은 그의 사고방식과 언어 능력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 싱가포르라는 다문화 사회에서 자란 그는 영어를 원어민처럼 구사할 뿐만 아니라 문화적으로도 열린 사고를 자연스럽게 체득하게 된다. 뿐만 아니라 그는 한국어는 물론이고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중국어까지 구사할 줄 아는 능력자이다. 특히 성악 전공자에게 중요한 언어들, 이탈리아어, 프랑스어는 그가 후에 음악적 표현력을 극대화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었을 것이다. 흔히 어릴 때부터 해외에서 생활한 사람들은 한국어에 다소 서툴거나 글쓰기와 문법에 약한 경우가 많다. 하지만 손태진은 말뿐만 아니라 글쓰기 실력도 뛰어나다고 전해진다. 이는 단순한 언어 능력을 넘어서 한 인간으로서의 정체성과 문화적 감각이 얼마나 탄탄하게 자리 잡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흥미롭게도 손태진의 어린 시절 꿈은 음악과는 거리가 먼 호텔리어였다. 그는 전통적인 서비스 산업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실제로 프랑스의 명문 호텔 학교인 바텔에 합격하여 호텔 경영을 공부하려고 했다. 바텔은 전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은 호텔 교육기관으로 이곳에 입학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성취라 할 수 있다. 하지만 인생은 때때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른다. 그의 집안에는 이미 음악의 피가 흐르고 있었기 때문이다. 바로 이모 할머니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가수 심수봉이었던 것. 그는 정확히 그 영향을 받았는지는 모르겠다고 겸손하게 말하지만 결국 음악에 대한 끌림은 그를 새로운 길로 이끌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천부적인 재능과 만나 운명을 만들어냈다. 성악에 입문한 손태진은 타고난 음색과 표현력으로 빠르게 실력을 쌓았고 결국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08학번으로 입학하는 데 성공한다. 본인은 운이 좋아서 붙였다 고 말하지만 서울대 입학이라는 성취는 실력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다. 그의 진심, 노력, 그리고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이 결과로 이어진 것이다. 서울대학교에서 성악을 공부하던 중 대한민국 남성이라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군 입대 시기가 찾아왔다. 다소 늦은 나이인 27세에 입대를 결심한 그는 음악을 포기하지 않고 이어가기 위한 길을 찾고자 했다. 일반적인 군대에서는 성악을 전공한 병사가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발휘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는 군악대라는 특수부대를 선택한다. 문제는 군악대에 성악병이라는 직책이 공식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이었다. 하지만 손태진은 이마저도 실력으로 돌파해낸다. 그의 뛰어난 성악 능력은 심사 과정에서 빛을 발했고 결국 그는 계룡대 군악대에 소속되어 성악 활동을 이어가게 된다. 그는 군복무 중에도 독립군가 프로젝트에 참여했고 미국에서 열린 버지니아 국제 타투 페스티벌에 한국 대표로 참가하는 등 군인 신분임에도 세계 무대에 섰다. 군 복무 기간조차도 성장과 음악 활동의 연장선으로 승화시킨 그의 자세는 단순한 기술자 이상의 예술가적인 면모를 보여준다. 제대 후 그는 본격적으로 대중음악계에 뛰어든다. 성악 전공자들이 모여 만든 크로스오버 그룹 포르테 디 콰트로, 포르테 디 쿼트로 위 멤버로 활동을 시작한 그는 JTBC의 음악 오디션 프로그램 팬텀싱어 시즌 1에 출연하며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다. 팬텀싱어는 성악, 뮤지컬, 클래식 등 각 분야의 실력자들이 팀을 이루어 대결하는 신개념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당시로서는 매우 참신한 시도였다. 손태진이 속한 포르테 디 콰트로는 결국 초대 우승을 차지했지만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다소 낮아 4.6%, 대중적인 인지도는 생각만큼 높지 않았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과보다는 시도였다. 성악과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문 그의 도전은 팝페라라는 장르로 이어졌고, 이는 음악의 폭을 넓히고 새로운 청중층을 유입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팝페라는 오페라 특유의 무거운 느낌의 대중적인 요소를 더해 클래식에 익숙지 않은 사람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돕는 장르다. 손태진은 이 장르의 대표 주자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게 된다. 팬텀싱어 이후에도 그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 이번에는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 발을 디딛게 된다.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프로그램에 참가하여 또 한 번 대중 앞에 섰고 치열한 경쟁 끝에 최종 우승을 차지한다. 특히 이 과정에서 다른 참가자의 학폭 논란으로 인한 하차 등의 사건이 있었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고 진중한 태도로 임하며 결국 정상을 차지했다. 이후 그의 인기는 급격히 상승하며 음악방송과 콘서트, 예능 프로그램을 넘나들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성악과는 결이 다르지만 손태진은 특유의 감성과 발성으로 이를 자신만의 색깔로 소화해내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손태진은 단지 음악을 잘하는 사람 혹은 언어를 많이 하는 사람으로만 설명되지 않는다. 그는 끊임없이 도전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뛰어넘고 그 과정 속에서 한 인간으로서, 한 아티스트로서 성장해온 사람이다. 어린 시절의 세계적 경험, 서울대 성악 전공, 군악대 복무, 오디션 프로그램 도전, 그리고 트로트까지. 그가 걸어온 길은 마치 다양한 장르와 문화를 넘나드는 오케스트라처럼 복합적이고 다채롭다. 그러나 그 모든 여정을 관통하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면 그것은 진정성이다. 그는 늘 진심을 담아 노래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낸다. 최근의 손태진, 더트롯쇼 2주 연속 1위 &최애 트롯스타 석권, 대세 트롯스타로 우뚝. 트롯 가수 손태진이 눈부신 성과를 연이어 거두며 명실상부한 차세대 트롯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특유의 부드러운 음색과 클래식한 무대 매너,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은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 믿고 듣는 아티스트로 만들었다. 더트롯쇼 2주 연속 1위, 명예의 전당 누나. 손태진은 지난 4월 7일 방송된 SBS 필, SBS M 더트롯쇼에서 자신의 곡 널 부르리로 4월 첫째 주 1위를 차지했다. 이는 지난주에 이어 2주 연속 1위 기록으로 그가 트롯 팬들 사이에서 얼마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이날 방송에서는 김용빈의 금수저, 황영웅의 당신 편과의 경쟁이 펼쳐졌으며 손태진은 음원 점수 및 소셜미디어 점수 3.154점, 방송 점수 및 사전투표 5.500점, 실시간 투표 2.000점 등 총 10.654점을 획득하며 당당히 1위에 올랐다. 이로써 손태진은 다음 주에도 1위를 지킬 경우 더트롯쇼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다. 이는 3주 연속 1위에 오르는 가수에게만 주어지는 영예로 트롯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스타덤, 최애 트롯스타 남자 부문 1위, 팬덤의 뜨거운 지지. 이뿐만이 아니다. 손태진은 모바일 팬 투표 플랫폼 스타덤이 집계한 최애 트롯스타 남자 부문에서도 2주 연속 1위를 차지했다. 4월 첫째 주 3월 31일에서 4월 6일 집계 결과 손태진은 무려 11.175표를 획득해 정동원 3.630표, 황영웅 1.500표를 큰 차이로 따돌리며 1위를 유지했다. 스타덤은 스타와 팬을 연결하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으로 팬들이 좋아하는 스타에게 투표를 통해 응원을 보내는 플랫폼이다. 손태진의 압도적인 득표는 그의 팬덤이 얼마나 조직적이고 열정적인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음악성과 팬사랑 모두 잡은 손태진. 손태진은 기존 트롯 가수들과는 조금 다른 길을 걸어온 인물이다. 클래식과 크로스오버를 기반으로 쌓아온 탄탄한 음악적 내공을 바탕으로 트롯 장르에서도 깊이 있는 감성 표현과 세련된 무대 매너를 선보이고 있다. 그의 대표곡 널 부르리는 애절하면서도 감미로운 선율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방송 무대뿐 아니라 유튜브, 팬미팅, SNS 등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진정성 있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팬들과의 거리감 없는 모습은 그를 더욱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손태진의 행보. 현재 손태진은 각종 방송 출연과 더불어 차기곡 준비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에는 다양한 장르와 콜라보레이션을 시도하고 있다는 소식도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 음악성과 스타성을 모두 갖춘 손태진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지, 그리고 그가 더트롯쇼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릴 수 있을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한편 이날 더트롯쇼에는 김용필, 박성웅, 서주경, 염유리, 오유진, 이도진, 홍자, 한가빈 등 다양한 트롯 가수들이 출연해 풍성한 무대를 꾸몄으며 트롯 팬들에게 잊지 못할 밤을 선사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태진님의 멋진 무대와 활동들 정말 감동적이지 않으셨나요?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무대를 응원해주시고 더 많은 사랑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의 여정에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큰 힘이 될 거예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차고 즐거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